선생님 하는 거 보겠습니다. Spinal Articulation. 팔을 다른 모양을 취하거나 머리 끝부터 flexion 했다가 돌아올 때는 골반을 prone hip extension 하고 올라오지만 반대로 내려갈 때 골반부부터 다가 올라올 때 골반부부터 올라오거나 내려갈 때는 머리끝부터 내려가지만 다시 돌아올 때 머리부터 다시 extension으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. 물론 중심 연결이 된 경우에만 안전합니다. 고맙습니다.